사다리쿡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저의 가족분들은 사다리차 현장에서 이십 년간 일하셨습니다. 군대에서 전역한 저는 가족들을 따라 사다리차 시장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일을 하면서 사다리차 시장에 독특한 중간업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고객과 사다리차의 일을 연결해주는 협회들이었습니다. 취지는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협회비와 가입비, 수수료뿐만 아니라 중간에서 여러 부당이익을 챙기는 경우들이 존재했습니다. 저는 기사님들이 열심히 일한 대가는 정당하게 받아야 하고 사다리차가 필요한 분들 또한 투명한 가격에 이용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편리하고 투명한 연결고리가 되고 싶어 사다리쿡이라는 어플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다리차가 필요한 고객이 직접 등록해서 가격은 더 투명하게 하고 표준 가격표를 통해 지역 간 가격 오차를 줄이면서 푸시 알림을 통한 빠르고 편리하게 배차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게 제가 사다리쿡을 시작하게 된 이유입니다. 편리한 사다리차 배차의 혁신. 사다리쿡이 만들어 가겠습니다.